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오늘은 십사 강 자료구조를 활용한 문제풀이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리스트가 있는데요. 일, 이, 오, 사, 삼 요거를 순서대로 한번 정렬해 보는 게 이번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요거를 요렇게 일, 이, 오, 사, 삼 요거를 차례대로 정렬하면 결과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와야 돼요. 요 부분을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볼게요. 음, 자, 자, 여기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먼저 리스트에 이 값이 있죠. 그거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 sort 기억납니까? sort 함수를 이용해서 정렬을 하면 A의 리스트가 이제 정렬된 리스트가 됩니다. 한번 결과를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되죠. 요거는 이제 비교적 좀 쉬운 편에 속하고요. 이번에는 이렇게요. 오, 사, 삼, 이, 일로 만들어 보세요. 역순으로 정렬하라는 거죠. 자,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 한번 볼게요. 음. 자, 먼저 요거를 정렬 먼저 해야 돼요. 그죠? sort 키가 이제 리스트를 정렬하고요. 이걸 리버스라는 함수를 사용하면 이제 역순으로 정렬됩니다. 한번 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자, 이번에는 우리가 H E L L O라는 걸 이제 각각의 문자죠. 문자를 결합해가 hello라는 문자 열로 만드는 건데요. 각각의 문자가 어디에 있어요? 리스트에 있어요. 이거를 결합하는 거. 요거 기억나십니까? 예전에 이제 조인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보세요. 요거를 결합하는 거예요. 어, H. 요 리스트를, 어, 결합하는데요. 중간에 어떤 문자열을 넣을까? 뭐 예를 들어서 하이픈으로 결합하겠다. 요 따옴표 한 개짜리나 두 개짜리는 상관없습니다. 중간에 그러면 H E L L O 사이에 하이픈을 넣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실행하면 이렇게 hello가 이렇게 하이픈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문자 열만 결합하려고 하면 여기 이 자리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비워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결합을 하면 Hello. 이거는 자료형이 문자열입니다. string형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이거를 분리할 때 쓰는 거 split 기억나십니까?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분리하는 거 그 다음에 나오잖아요. 그죠? 요거를 이렇게 어, 분리를 해보고 싶어요. 대구, 수성구, 만촌동, 태왕리더스, 백이 동, 칠백이 호. 자, 요거 분리할 때는 좀 전에 어, join하고 다르게 이번에는 split를 쓴다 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join의 반대 개념이 되는데요. 자, 보세요. 여기에 어, 분리할 때 어떤 패턴, 공통적인 토큰이 뭡니까? 요 하이픈이죠. 그래서 요 A 리스트에, 아, 리스트가 아니고 A 문자열입니다. 요거는 문자열입니다. A 문자열을 split, 분리하는데 뭘로? 요게 이제 토큰이 되죠. 하이픈으로 분리해서 각각 리스트 안에 이제 어떻게 되어 있습니다. 대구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컴마, 그 다음에 수성구, 만촌동, 태왕리더스 뭐 등등 해가 칠백이 호까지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말 리스트에 들어갔는지 확인하려면 중간중간 우리가 이렇게 찍어 주시면 돼요. 리스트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보세요. 대구, 컴마, 수성구, 컴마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리스트 안에 있는 내용을, 자, 이번에는 뭐예요? 리스트 안에 있는 내용을 하나씩 찍어요. I 하면 대구, 맞죠? 그 다음에 이거를 세로로 찍을 게 아니라 우리 가로로 찍고 싶거든요. 그래서 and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띄워 쓰지 않는데 이렇게 해서 하나 대구하고 한 칸 띄우고 수성구 한 칸 띄우고 만촌동 이런 식으로 우리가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결과를 볼게요. 보세요. 대구, 수성구, 만촌동 이런 식으로 되죠. 자, 그 다음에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리스트와 관련된 것들을 봤는데요. 이번에는 tuple하고 관련된 거예요. 자, 요거 일, 이, 삼이라는 tuple이 있는데요. 요거 어떻게 해요? 일, 이, 삼 해가 뭐를 추가했어요? 사를 추가한 거죠. 예, 일, 이, 삼이라는 tuple에다가 사를 하나 추가할 건데요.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풀이 방법인데요. 볼게요. 이렇게 해서 붙여놓고요. 자, 일, 이, 삼이라는 tuple이 있어요. 우리 tuple인데요. 여기다가 이거 뭡니까? 한 개의 tuple을 결합할 때는 우리가 컴마를 넣어준다 했죠. 그래서 A, 자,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
일, 이, 삼, 사. 맞죠? 만약에 여기서 괄호를 생략해 볼까요? 괄호를 생략해 보겠습니다. 음, 문제가 생기죠. 그죠? 왜냐면 이게 tuple인데요. 그 다음에 이걸 먼저 연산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 이건 tuple에다가 사를 더하는데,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 이게 tuple이고 뒤에도 tuple 형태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와 컴마를 분리한 느낌으로 보는데요. 이렇게 묶어주면 이걸 먼저 처리하죠. 사와 컴마 이러면 요거는 단순히 사가 아니고 사를 갖고 있는 tuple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tuple과 tuple을 결합시키니까 우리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오죠. 만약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됩니다. tuple과 tuple을 결합하는 형태죠. 보세요. 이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게 tuple 형태가 아니고 이게 숫자잖아요. 그죠? 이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좀 전하고 똑같이? 안 되죠. 앞에는 tuple이고 뒤에는 오가 되잖아요. 보세요. 이건 tuple이 아닙니다. 이게 tuple 되려면 뒤에 뭐가 있어야 돼요? 한 개일 때는 반드시 컴마 한 개 있어야 된다라는 거. tuple 할 때 우리 그 tuple 문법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요. 음, 우리가 요거를 요렇게 하면 일, 이, 삼, 오 이거 요건 된다 했죠? 이 tuple이고 tuple. 이 자료형 또한 tuple 맞습니다. 확인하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타입 해가지고 찍어주고요. 우리 컴마 하면 한 칸 띄운다 했죠? 그러면 A 값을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앞에는 자료형, 뒤에는 실제 tuple 값을 찍어볼 겁니다. 보세요. 앞에는 자료형 tuple이고 일, 이, 삼, 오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전형 del과 팝의 차이점 볼게요. 사전형에서요. 우리가 먼저 여기 사전형인데요. 여기 보세요. A 구십 점, B 팔십 점, C 칠십 점. 앞에 요거는 키가 되죠. A, B, C. 그 다음에 요거는 값이 되죠. value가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뭡니까? A라는 우리 이거 뭐예요? dictionary라고 하죠. 뭐를 삭제합니까? B를 삭제해요. B를 삭제하면 A와 C만 남겠죠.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del이죠, del. 그러면 B는 없어요. 보세요. B는 없잖아요. 그리고 dictionary 같은 경우 순서를 구분하지 않는다. 그죠? 기억나시죠? 이렇게 되고요. 자, 팝은 한번 볼게요. 우리가 del을 했을 때고요. 이번에는 pop. Pop은 어떻습니까? Pop은 B. 요거죠. 요거를 먼저 가져와서 어디에 보관해요? C에 집어넣고 두 가지 역할을 한다 했죠. B에 있는 값 팔십을 C에 넣고요. 여기. 그 다음에 A는 뭡니까? 사전형인데 뭐를 삭제해야 돼요? B를 삭제하니까 A와 C가 남겠죠. 이 밑에 쓰면. 그래서 우리가 결과를 한번 볼게요. 팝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역할을 하죠. 보세요. 팔십이고 B가 없죠. 그러니까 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두 가지 역할? 요 B 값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 A 사전형에서 이 B를 삭제한 거. 두 가지 역할을 했, 두 가지 역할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집합형이 있는데요. 집합형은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음, 집합형이면 요 괄호가 이게 아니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set 형태니까, 그죠? set의 특징은 뭡니까? 중복된 값을 이렇게 제거해 주죠. 그래서 음, 이 의미는 뭡니까? 이건 리스트죠. 리스트인데 이 리스트를 set 함수 안에 집어넣음으로써 이건 뭐가 돼버립니까? set 형태가 돼요. 리스트는 분명히 순서와 중복도 이렇게 포함하지만 이거를 set 형태로 바꿈으로써 어떻게 돼요? 중복이 제거가 돼요. 그래서 A가 set이 되고요. 이 set을 다시 리스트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찍으면 리스트가 돼버리는 거예요. 중복을 제거한 리스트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론 처음에 set으로 놓고 해도 되는데요. 이건 뭐예요? 리스트를 set으로 바꾸고요. 그죠? 그 set을 다시 리스트로 바꿔서 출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리스트는 우리가 중복된 걸 제거 못 하잖아요. 중복된 걸 제거하는 특징을 갖고 있는 게 set이에요. 그래서 뭐예요? set으로 바꾸고 다시 리스트로 바꾸면 돼요. 그래서 중복을 제거하는 부분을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그죠? 중복이 제거된 리스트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여기서 보세요. 일, 이, 삼 이렇게 중복된 건 다 제거해버렸다라는 거 봤고요. 자, 이번에는 이걸 한번 출력해 보세요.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이런 거 할 때는요, 항상 그 패턴을 잘 분석해야 돼요. 이 규칙이 있어요. 일, 사, 구. 어떤 규칙이 있을까? 이거는 제곱이에요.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어떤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이렇게 분석을 먼저 해야 돼요. 자, 그래서요, 여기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거 한번 설명할게요. 이거는요, 우리가 그 아직 안 배웠는데 comprehension이라고 하거든요. 잠깐 살펴보면요, i는 일부터 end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부터 오까지예요. 그러면 처음에 일, 여기 출력하는 형태 여기 나와요. 일의 제곱, 일 곱하기 일이니까. 그죠? 일의 제곱을 리스트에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직 덜 돌아갔죠. 이의 제곱을 여기 넣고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오의 제곱의 리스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A의 리스트는 일, 사, 구 이런 식으로 나가죠. 이게 comprehension이라고 합니다. 한번 볼게요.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나중에 기회가 될 때 comprehension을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또 다른 방법이죠. 이거는 정석으로 푸는 거죠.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일반 리스트를 하나 만들고요. for문 돌리죠. 일부터 육인데 end 마이너스 일이니까 실질적으로 오까지 돌아가죠. 일의 제곱을 append 해가 리스트에 추가하고, 그 다음에 돌아가면 이의 제곱 추가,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오의 제곱을 추가해요. 그래서 리스트를 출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죠. 우리가 여기서 보면요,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보세요. 이렇게 comprehension을 쓰면 굉장히 간결하죠. 이보다 훨씬 간결하죠. 또는 참고로 한번 봐두시고요. 이번에는 while문을 사용해 볼게요. while문을 사용해가 어, 우리가 리스트를 만드는 거죠. 제곱에 관련된 리스트를 만들 건데요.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자, 리스트예요. i는 영이에요. 이 while문은 이게 참이면 계속 돌아가잖아요. 영이니까 돌아가겠죠. 영 플러스 일 하면 일이죠. 일의 제곱.
요 들여쓰기 잘 보세요. 여기 들여쓰기 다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 하나의 구간이죠. 여기까지 계속 반복하는 거죠. 일, 일의 제곱을 더하고, 그 다음에 돌아가면 지금 현재 i가 일이죠. 일이니까 참이니까 요 들어오니까 뭡니까? 일 더하기 일 하면 이죠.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삼의 제곱, 사의 제곱 되죠. 마지막에 이제 사가 또 들어와요. 그러면 사 플러스 일 하면 오죠. 오의 제곱. 그 다음에 오가 들어올 때는 더 이상 이게 거짓이죠. 참이 아니기 때문에 이 문장을 수행하지 않고 바로 지금까지 담았는 리스트를 출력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리스트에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오의 제곱이 출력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그동안 우리가 사 대 자료 구조에 대해서 배웠는데 오랫동안 이걸 자주 쓰지 않으면 여기에 대한 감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잊어버릴 만할 때 요걸 갖고 이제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